굿모닝 뉴송의 현지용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들 중에서 중요한 구절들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절이었던 13절은요, 아마 한번 본 말씀이실 거예요. 아마 기억이 안 나시면 예전에 아마 스킵하셨던 것 같고, 저는 페이지를 잘못 폈나 했었는데 요게 이제 20장에 나오는 말씀하고 반복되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래서 설명은 스킵하고요. 14절에 보면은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자기 이웃을 축복하면 도리어 저주같이 여기게 되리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축복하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아침 축복은 좋은 건데 왜 이른 아침에 큰 소리? 자, 이것은요, 때에 맞지 않는 축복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타이밍을 잘못 맞춘 축복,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요, 축복 뒤에 숨겨진 어떤 의도, 흑심, 아니면 본인이 어떤 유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축복, 이런 축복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순한 의도로 하는 축복은 오히려 상대방에게 저주처럼 들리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고, 15절에는 이 다투는 여자는 비 오는 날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이라. 자, 다투는 여자, 여기서는 꼭 여성만을 뜻한다기보다는 다툼을 즐거워하는 사람, 시비, 논쟁, 비판, 판단 이런 거를 막 좋아서 하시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을 뜻하는 거고요. 그 뒤에 이어 떨어지는 물방울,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비가 오면 이제 물이 새는 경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와서 건물에 구멍이 있거나 틈이 있어서 물이 새면 막을 수가 없잖아요. 지금이야 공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막겠지만, 이때 당시에는 그런 기술들이 많이 발달하지 않아서 막을 수 없는 이 물샘 이런 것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다툼을 좋아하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막을 방법이 없다라는 그러한 판단과 비판의 메시지고, 16절에는 그를 제어하기가 바람을 제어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바람 제어가 우리가 할 수가 없잖아요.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도 알 수도 없고, 그런 것처럼 다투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실상 제어가 불가능하다라는 그러한 뜻이고요. 오른손으로 기름을 움키는 것, 이것도 같은 말이에요. 기름을 우리가 잡을 수도 없고, 이렇게 손에 고인다 하더라도 금방 미끄러져 떨어지는 것처럼 사람의 제어가 할 수 없는 것이다, 이런 거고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그 다투기를 좋아하는 마음은요, 이 사람의 죄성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뭐 싸움을 잘하는 거냐 뭐 이런 게 아니라 죄에서부터 나오는 마음이기 때문에 주변의 사람들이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자, 17절, 마지막 17절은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자, 철하고 철을 계속 이렇게 맞닿고 이렇게 툭툭툭 치고 때리면 이 모가 나면서 이 날카롭게 되잖아요. 상대방과의 어떤 사람들과 이웃과의 교제와 관계 속에서 이 내가 깎여지고 또 깎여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철이 날카롭게 되면 어떻게 되죠? 그 철을 더 사용하기가 좋습니다. 세밀한 작업에 더 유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친구나 이웃을 통해서 우리가 때로는 마찰이 있고 불편함이 있어도 그 만남과 교제를 통해 내가 더 깎여지게 되고, 그래서 내가 깎여지는 게 실패나 지는 것, 포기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중에 더 귀하게 사용되어질 그릇이 되어 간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내 마음속에 나라고 하는 자아가 강하면 사용되어질 수가 없죠. 그러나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때로는 다투는 여자, 이 성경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투는 여자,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외치는 그런 이웃, 이런 사람들이 이해가지 않고 지혜로운 행동들이 아니지만, 그러나 때로는 그들이 나를 더 단련하게 해주는 역할이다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도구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를 하나님 영역 밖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역 안에 있음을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주님의 컨트롤 안에 있고요. 그래서 내 안에 붙여주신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길과 하나님의 그 주관하는 역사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투는 길을 좋아하는 사람, 또 유익과 어떤 의도를 가지고 축복하는 사람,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당연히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그들을 상대하고 기도하고 또 그들을 받는다면 오히려 나중에 우리가 하나님에게 쓰임받기 더 좋은 그러한 그릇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모든 관계가 하나님의 영역 안에 이해되어져야 하는 겁니다. 오늘 원포인트는요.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혜롭게 이웃과 교제하라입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 또는 불편한 사람 상관없이 주님을 경외하는 마음, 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교제하고 또 relationship을 쌓아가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가 더 깎여지고 더 하나님 쓰기에 합당한 거룩한 존재가 되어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만나는 분들마다 오히려 하나님 마음으로 축복하시고 또 나를 돌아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붙여주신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내가 더 주님 앞에 깎여지게 해주시고 그래서 더 크게 쓰임받도록 준비시켜 주시옵소서. 정금과 같이 단련되는 내가 되도록 주님 내 삶을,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